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하고 가자. 오늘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대신해서 포켓몬 카드를 뜯는 어른의 TV입니다. 자, 어제에 이어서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 하나 더 뜯어볼 건데요. 원래 확장팩이 들어있는 박스도 같이 주문을 했는데 아직 도착을 안 했기 때문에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로 어제 복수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구성품은 어제 다 확인을 했기 때문에 구성품은 제외를 하고 카드팩만 오늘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성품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링크를 해놓을 테니까 어제 영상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은 브릴리언트 스타즈 8팩 바로 브레이킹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얀 코드가 나오면 히트이 없다고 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정할 게 있습니다. CHR하고 CSR은 요 하얀색 테두리 코드에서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코드를 보고 자, 레어 카드가 나오는지 그 부분만 확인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장을 넘기고요. 자, 에너지부터 나오죠. 에너지 디자인은 이번에 바뀌었다는 거. 자, 글러브, 치라치노, 기기어르, 기어르죠, 기어르. 자, 피플럽, 팽도리. 자, 3, 2, 1. 네. 요 자리에서 아마 나오기 때문에 이 검정색 테두리 코드는 맨 뒷장만 지금 의미를 하는 거고, 요 자리에서 CSR이나 CHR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또 하얀색 코드. 하나, 둘, 셋, 넷. 초에너지. 오, 글로리아예요. 이름이 글로리아. 우리. 일본판은 유우리, 한글판은 우리. 방순이라고도 하죠. 글로리아. 검돌이, 방순이. 자, 질퍽이. 아라리. 오! 아세로라의 프리모네이션. 뭐야? 프리모니션?
Premonition.
아세로라의 예감이었죠. 샥. 네. 저에게 CSR, CHR 등은 꿈만 같은 그런 내용인가요? 일단 검은색. 그러면 힛이 일단 나올 수가 있는 팩. 하나, 둘, 셋, 넷. 자, 철에너지. 기기어르.
자, 킨들러. 아이, 레어 카드네. 네, 이렇게 레어 카드가 나와버리면 검정색은 레어 카드 이상이 맨 뒤에 위치를 하고 하얀색 테두리라도 CSR과 CHR이 나올 수 있다는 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야, 이거 그냥 확장팩 다 들어오고 나면 할 걸 그랬나? 하나, 둘, 셋, 넷. 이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에는 8팩이 들어있는데 운이 너무 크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야, 체렌의 케어, 난천, 톱치, 샥. 네. 자, 절반을 왔는데 아직까지 힛이 없습니다. 이러면 이제 후달리죠, 슬슬. 팩은 총 8개인데 절반을 뜯었는데 아직 힛이 없다. 네. 완전 후달리죠. 그리고 코드는 또 흰색. 하나, 둘, 셋, 넷. 자, CHR 하나 나와주나요? 풀 에너지. 뭔가 하나, 아, 홀로카드 나오면은 아마 꽝일 가능성이 크죠. 그쵸? 1, 2, 3. 아, 이거, 그쵸. 자, V스타 마커. 굉장히 좋은 질감의 카드 형태로 되어 있는 V스타 마커입니다. 자, 울트라볼, 킨들러, 파치리스, 코피시, 스나시, 더스컬. 자, 레어 카드인데 V가 하나 뜬 것 같죠? 그쵸? 3, 2, 1. 루미네온. 자, 마지막 두 팩인데요. 검정색이 또 일단 나왔고요. 하나, 둘, 셋, 넷. 전기에너지, 글러브, 치라치노, 리오르, 네. 별가사리. 어? 제크로무 CHR입니다. 야, 드디어 하나 떴다. 제크로무. 그리고 뒤에는, 야, 또 있는데? <laughs> 드디어 떴습니다. 자, 제크로무 CHR 일단 나왔고요. 이거 딱 봐도 V스타죠? 어? 아니네? 트레이너 서포트 슈퍼 레어입니다. 오, 제발. 진짜 마리가 나와줬으면 엄청 좋겠습니다. 3, 2, 1.
해당의 백업? 네. 로세안즈 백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 그래도 예쁘다, 예뻐. 자, CHR과 그리고 보기 드물게 아주 센터도 좋고요. 이 정도면 PSA는 무조건 10인데. 야, 이 캐릭터도 디자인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주 예쁩니다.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입니다. 자, 마지막 팩. 자, 하나만 더 나와라. 욕심인가? 1, 2, 3, 4. 그래요. CHR하고 CSR은 마지막에서 두 번째에 나오기 때문에 그 힛 코드 여부하고 상관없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요. 검정색 코드일 때는 이렇게 두 개 같이 나올 수도 있죠. 잠깐만. 뒤에 뭐가 보인 것 같았는데? 범위. 아이. 네. 홀로 카드였고요. 오늘 수확은 네오라이트였나? 네. 루미네온 V, 그리고 제크롬 CHR, 그리고 로세안즈 백업. 네. 이게 가장 큰 히트이네요. 이렇게 어제 이어서 어제 히트을 너무 못 뽑아가지고 그냥 한번 짧게 진행해봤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른의 TV였습니다. 와우. 총 16팩 온라인 깡 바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것도 바로바로 뜯어줘야 됩니다. 이게 덱을 만들어 쓰는 소스가 되다 보니까 여러모로 일단 첫 번째 V카드가 먼저 한 장 나왔고요. 다음 팩. 자, 크로스 다음. 자, 바로바로 빨리빨리 가겠습니다. 1, 2. 아직까지 V카드 한 장. 오프라인이나 온라인이나 비슷한데? 오, 동크로인가요? 네, 동크로 V카드가 두 장째 나왔습니다. 아세로라에. 아, 이거는 우리나라도 이런 홀로카드 있으면 괜찮을 텐데. 예쁘죠? 예쁘단 말이야. 네. 야, 떴습니다. 아르세우스. 아르세우스 V카드. 확실히 이게 카드 종류가 많아서 북미판 같은 경우는 리자몽 띄우기 뭐야, 바로 나오네. 리자몽 띄우기가 좀 쉽지는 않겠어요. 아르세우스 V스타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팩은 한 6팩 정도 남은 것 같고요. 어? 마지막 두 번째에서도 힛이 나오는구나. 그냥 V카드도. 와, 마스타드 일격의 태세.
그래도 아르세우스 V, V스타 다 뽑았네요. 요거 좀 괜찮다. 3, 2, 1. 꽝입니다. 끝.